자, 113번 해봅시다. ABC라는 삼각형이 있는데 문제에서 변의 길이를 3개 다 줬거든요. 그럼 3개 다 주고 나서 보니까 두 변의 길이가 같아서 이것은 이등변 삼각형일 것이다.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은 나올 때마다 쌤이 뭐라고 물어봐요? 성질을 물어보죠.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밑변에 수직 이등분 할 것이다. 자, 그러면 여기가 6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8이 되죠. 그러면 뭔지 몰라도 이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이것의 삼각비를 사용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을 가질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뭐 이렇게 각각 세타랑 2세타의 위치를 알려주고 결국 물어본 것은 FH의 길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얘를 X라고 두겠습니다. 근데 또 추가 힌트로 뭘 줬냐면요. 사인 세타에 대해서 줬어요. 그러면 직각삼각형에서 세타가 존재할 때 사인 세타는 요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를 10, 얘를 루트 10으로 잡는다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얘는 3루트 10이 되겠죠. 그럼 사인뿐만 아니라 뭐 코사인 세타는 10분의 3루트 10이 되고 탄젠트 세타는 3분의 1이 된다는 것까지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탄젠트가 제일 그냥 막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는 들어요. 그리고 자, 탄젠트 세타가 3분의 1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여기의 길이를 표현해 볼 건데요. CH 길이라는 거는 CH분의 HF 하면 사인 세타죠. 아니, 탄젠트 세타죠. 근데 그게 3분의 1이니까 여기가 3x가 돼야 된다는 걸 압니다. 그럼 자동으로 여기는 12-3x가 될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왔을 때 우리는 삼각비를 이제 요거 따질 때가 된 것 같아요. 그러기에는 여기 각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걸 내가 알파라고 잡을게. 그러면 여기가 2세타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. 어차피 탄젠트가 제일 쉬운 마당에 이것도 탄젠트로 갑시다. 그럼 이것이 6분의 8이라서 3분의 4라는 걸 알게 되고요. 탄젠트의 덧셈 정리에 의해서 탄젠트 2세타 더하기 탄젠트 알파 1 마이너스 탄젠트 2세타 탄젠트 알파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러면 탄젠트 알파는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3 곱하기 4 마이너스 x분의 x라고 잡을 수 있고, 탄젠트 2세타라는 것은 공식에 의해서 2탄젠트 세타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는 거 맞죠? 그럼 어떻게 돼요? 3분의 2, 1 마이너스 9분의 1. 그러면 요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자, 이렇게 두고 나서 우리는 적용시키러 갑시다. 탄젠트 2세타 자리에 4분의 3 플러스 3, 4 마이너스 x분의 x 1 마이너스 얘네 둘이 곱하면 자, 요렇게 됩니다. 맞죠? 자, 그러면 우리는 곱하기 번분수 싫으니까 이걸 곱해줄 거예요. 자, 근데 그것이 뭐다? 3분의 4와 같다 로 갑니다. 그러면 우리 마지막 계산 마무리. 요렇게 곱한 것은 요렇게 곱한 것과 같다 라고 해서 크로스 할까요? 그래서 15분의 28이 나오겠다. 근데 뭐라고 했냐면요. 이 FH의 길이를 P분의 Q라고 하였을 때 P 플러스 Q가 얼만지를 물어봤기 때문에 15 플러스 28까지 해줘야 합니다.